이제 밥 잘 먹네요.
그때는 제가 <laughs> 이틀에 한 끼 먹던 시절이라 많이 힘드셨죠?
네.
그것 때문에 헤어지자고 했던 거예요?
아, 헤어지자고 그런 적 없는데?
제가 그랬어요, 그럼?
네.
안녕하세요.
음. 혹시 에? 음, 맞아. 니들이 생각하는 사람 맞고 지금 밥 먹고 있잖아. 꺼졌어.
맛있게 드세요.
뭐 다른 거 더 시켜드릴까요?
이거 누구신가?
아, 진짜 새끼들 밥 좀 먹자. 밥 좀. 어휴. 어, 이사장님 안녕하세요.
인형이세요? 나?
아, 아니에요, 아니.
사진 한 장만.
아, 뭐야. 어머, 네가 제가.
하나, 둘, 셋.